이번 영상은 나딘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스킬 찍는 순서를 알려드릴 텐데 그 전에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스킬을 알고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나딘 스킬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황소의 눈은 야성 패시브가 오십 이상 중첩이 되면 스킬 사거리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야성 패시브가 쌓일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다람쥐 덫, 덫을 던졌을 때 상대가 맞으면 데미지를 주며 덫이 연결된 걸 밟으면 데미지를 입고 공속과 이속이 칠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리고 덫으로 안 보이는 부시나 거리를 시야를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숭이 와이어는 기본 공격속도 일 렙 기준 십 퍼센트, 업당 오 퍼센트씩 증가하는 패시브가 있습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며 와이어를 설치 시 공속이 일 렙 기준 십 퍼센트가 더 증가합니다. 이것도 똑같이 업당 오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며 와이어 또한 덫처럼 시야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늑대 맹습, 첫 발에 늑대가 나가고 기본 공격 세 번 할 때마다 늑대가 상대를 잠시 동안 공속과 이속을 삼십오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야성 패시브가 쌓일수록 데미지는 증가합니다. 야성 천리안, 야생동물을 처치 시 야성 중첩이 쌓이며 야생동물이 죽거나 살아있는 걸 맵에 표시해줍니다. 야생 스택 일당 스킬 데미지가 일 상승합니다. 석궁 광로, 지정한 방향으로 석궁을 쏘며 대상은 피해를 입고 밀려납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벽으로 밀리게 되면 기절과 추가 피해를 입습니다. 그리고 나딘은 혜진처럼 씨씨기가 없고 도주기가 긴 타입이 아닙니다. 이동속도와 공격속도 감소만 있기 때문에 씨씨기를 하나 챙길 수 있는 석궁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스킬 순서는 Q 선마 후에 솔플은 W, 덫을 활용을 잘한다면 찍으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시면 덫을 버리고 이 스킬, 와이어와 패시브 중 선택하시면 됩니다. 장비가 양궁장에서 무기와 갑옷이 빠르게 나왔고 주변에 적이 없다. 그러면 패시브를 찍으시고 주변 야생동물을 잡으시면 됩니다. 파밍이 좀 꼬였다면 패시브를 버리고 이 스킬 와이어를 찍습니다. 이유는 솔큐는 근접 캐릭이 많고 붙으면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쿨을 줄이면서 도주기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듀오와 스쿼드는 메인 딜러로서 덫을 활용을 한다는 과정에서 Q 선마 후에 W와 패시브를 같이 찍으시면 됩니다. 덫은 공속과 이속을 감소시키지만 적을 기절시켰을 때 덫을 깔고 적을 공격하시면 됩니다. 덫을 기절한 적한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적 팀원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퇴로를 확보하는 겁니다. 중후반에는 덫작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필수입니다. 저는 와이어를 잘 안 찍는 이유는 적들이 딜러를 물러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덫이 쿨이 짧을수록 정말 자기 보호가 되면서 적들이 접근을 못하게 막으면서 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스킬 와이어는 파티풀은 딜러를 물러오기 때문에 와이어를 솔풀처럼 설치하고 공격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킬 와이어는 한 번만 빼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패시브는 팀원과 합류를 했다면 찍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한 말에 와이어를 찍어서 쿨감을 시켜서 계속 빼면 좋지 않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한번 빼고 덫으로 계속 접근을 못하게 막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어, 이게 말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한번 해보셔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덫이 없으면 정말 답답합니다. 패시브는 팀원과 합류를 했다면 찍으시길 바랍니다. 두 개를 찍고 덫을 올리셔도 되고 세 개까지 찍으셔도 됩니다. 저는 팀 전체가 잘 성장했다면 세 개를 찍고 아니면 덫을 투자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스킬 순서에 대해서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다르게 설명드리면 Q선마 후에 자신이 딜탱이나 치확 세팅을 하신다면 공속을 올려줄 수 있는 와이어를 올리셔서 딜을 올리시면 됩니다. 패시브나 덫은 자신이 잘 성장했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스킬 운영입니다. 이 스킬 와이어는 상대가 근접이면 미리 벽 너머나 뒤쪽에 와이어를 설치 후에 대치하다가 상황 보고 빠지거나 싸우시길 바랍니다. 상대는 빠지는 줄 알고 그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딜을 하다가 적이 다시 와서 자신한테 딜을 하면 어, 이 싸움 질 것 같다, 정 안된다면 그때 빼시면 됩니다. 제가 덫을 사용하는 방법은 와드가 없을 때 이동하다가 부시에 시야가 없기 때문에 덫을 활용해서 시야를 확보할 수도 있고, 진입하기 전에 퇴로 확보를 하거나 적이 못 도망가게 막는 플레이를 합니다. 상대와 교전 중에 뒤로 빠지면서 덫을 활용하기도 하고 팀원이 도망갈 수 있게 덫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안된다 싶을 때 덫 쪽으로 유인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전 중에 덫을 설치하는 겁니다.
길을 잃으면 안 되는데. 꿰뚫어 주시죠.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꿰뚫어 주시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은 스킬 콤보입니다. R 스킬이죠. 늑대 맹습을 시전하고 평, Q, 평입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딜이 정말 좋고 야생 스택까지 높다면 딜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덫과 무기 스킬을 써야 하는데 늑대 맹습을 시전하고 평, Q, 평 콤보에서 덫과 무기 스킬을 상황에 맞게 섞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연쇄
덫과 무기 스킬은 많이 써봐야 실력이 늘기 때문에 팁이 따로 없습니다. 상황에 맞게 계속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나딘 설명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은 나딘 솔풀 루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쏘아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야.
활
꺼져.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벗어날 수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불빛을
미간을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승리했습니다. 내가 말했잖아.